어, 어 여기가 네. 어디죠? 요... 이거 먹는다. 아, 다거 뭐야? 뭐냐 저기 뭐냐 <laughs> 하파님 뭔일 일어났어요. 나못 봤어. 레알 못 봤어. <laughs> 저기 뭐, 뭐인거 같던데 애들. 아니, 살월리스가 어, 그러니까... 여기 왜 오냐고. 이이 어? <laughs> 타입이... <laughs> 역시 아내자리왜 오셨어요? 어출은 머리 어, 됐다. 궁금하다. 켜줘 사모님 비켜요로 <laughs> <비켜줘, 비켜줘. 웃음> 나무도안도나누나나맞나는데나시도나어 아, 나도 나도 나나 아니! 도 나도 나도 나넘어도 나도 나도 빨리. 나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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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어 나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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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어, 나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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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나도 나 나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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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나나 너무 <laughs> 아름비 나한테 지금 나, 나한테 한번 걸렸어? 아무 왕의 검 받은 김에 나한 번만 같이 쳐주자. 오케이. 어떻게 쳐드려요? 이거 중간에 그냥 과, 과중력만 걸어줘요. 오케이. 아까 <목소리> <목소리> 이거 왔으면 는데 눈에서 아 아, 아, 뭐선 일이고? 무아아 안으로 들어가게 해줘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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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진짜 이건 아 마, 마, <목소리> 나 이거 진짜 이거는 생각도 못하. 아, 망했는데? 이거 뭐야? 치우러? 뭔데? <목소리> <laughs> 진짜 이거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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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멜님이 있잖아. 아니, 저기 마멜님이 있잖아. <미라리> 마멜님이 뒤로 안 들어갔대요. 저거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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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